말의 참맛 스무 번째, 꼬리 자르기입니다. 도마뱀은 천적을 피하려고 꼬리를 자릅니다. 이때는 척추혈관이 수축해 과다출혈은 없다고 해요. 자할 또는 자절이라고 하는데 재생엔 약 십팔에서 이십 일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그런데 뼈는 재생되지 않아 연골로 채워지고 모양도 달라져 방향전환에 불리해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재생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고 꼬리가 지방을 저축하는 곳이라 여간하면 자르지 않아야 하는데요. 그야말로 최후의 보루라 할 수 있겠네요. 그런데도 살아야 하니까 꼬리를 내주는 겁니다. 아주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. 재생된 꼬리는 다시 자를 순 없으니 일생 단 한 번뿐인 행동이라 하겠습니다. 어떤 일을 감추고 위기를 모면하려 한 사람에게 뒤집어 씌워 내쫓고 성긋는 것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요. 인생사 어쩔 수 없다고는 하지만 비겁하고 치졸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. 아멘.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. 더욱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축복합니다.